3층입니다. 3층. 자, 다시 또 설명해 드릴게요. 자, 각기둥하고 샷시하고 간섭이 안 되잖아요. 그러니까 요 안으로 싹싹싹싹 해가지고 각기둥 각기둥대로, 그 다음에 여긴 여기대로 이렇게 여기 안쪽에 또 실리콘 넣어 가지고 작업을 쭉 하면 됩니다. 여기도 지금 난간대 두 개 빼버렸네, 그죠? 난간대 필요 없는 거 빼버리고, 예. 이렇게 싹 하고 또 라운드 쫙 돌리고 하면은 아무 문제가 없어요. 진짜 설치 잘 해놨네요. 진짜 설치 잘 해놨어요. 근데 위에는 여기에 구배도 잡아놓고 시멘트 구배를 잡아놨어요. 시멘트 구배 놓으면 이게 분리가 되거든요. 나중에 안쪽으로 물이 들어갑니다. 그 덮어 씌워놨는데, 아, 이 진짜 에펜더를 잘 하셨다, 진짜.
Please charge it in time.
일단 난간대하고 붙으면 안 돼요. 네, 참고하십시오. 네, 오늘 좋은 거 보고 갑니다. 아, 진짜 잘 해놨다. 자, 저쪽에 가야 한번 가볼게요. 자, 여기도 전혀 관계, 전혀 제가, 그러니까 이렇게 해놓으면 작업도 금방 한다고요. 누수되면은요. 야, 진짜 잘 해놨다. 오늘 여기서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.
Please charge it in time.